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국제개발협력 2본부 개발협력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남희라고 합니다. 저는 탄자니아에서 초등교육 사업 아동보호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프로젝트 코디네이터입니다. 그중에서 저는 탄자니아에서 초등 교육 사업 아동 보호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탄자니아 현지에서는 실제로 사업을 수행하는 로컬 파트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업을 잘 수행하고 사업이 잘 불러가도록 로컬 파트너들과 수시로 소통하고 있는데 대부분은 이메일 또는 전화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출장도 굉장히 자주 가고 있는 편입니다. 저는 지금 연례회의에서 발표할 발표 자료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9월 30일부터 10월 2일까지 남수단, 루완다 탄자니아, 말라위 로컬 파트너들과 함께 모여 연례회의를 진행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연례회의에서는 탄자니아에서 사업하고 있는 로컬 파트너들이 탄자니아 아루샤에서 함께 모여서 본인들의 사업을 발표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미션과 비전을 함께 공유하는 자리가 될니다 것 같은데요. 사업에 필요한 기술과 지식 전달을 하는 교육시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총 5개 국가가 참여하는 만큼 교제하는 시간도 물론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출장 가기 전에 현지에서 필요한 출장 짐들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아프리카에 출장을 가려면 어떤 짐들이 필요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우선 가장 중요하고 꼭 들고 가야 되는 물건은 바로 이 자그한 변압기입니다. 어, 우리 대한민국은 220V 전압을 쓰고 있는데 조끼 인데요 어, 출장 가면은 되게 예쁜 옷을 당연히 당연히 못입어요 그래서 그냥 면티에 청바지를 위주로 입는데 그럴때 이 조끼 하나를 탁 걸치면 아 차일펀드 코리아 초록우산 어린이 재단에서 왔구나 하는 저의 어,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런 조끼를 가져가서 입고 활동하는 편입니다 네, 이번 탄자니아 출장에서는 네, 저와 함께 일하고 있는 탄자니아 로컬 파티가 되어서 그리고 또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 의제 네, 동료들도 만나게 돼서 정말 기대가 큽니다. 네. 네. 아, 탄자니아 출장 감사히 정말 잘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놀람> <놀람> Over, let's have a little chat, and I say okay, I guess I'm fine with that. But as we get to talking, I could go insane. You just kept speaking those words, and it started to hurt my brain. One word after the other, no space for me to say sorry, but I'm going to go. Just we'll talk another day. Sitting there, still trying to stop My name is Juma from South Sudan. I work with HealthLink as a program coordinator supporting child fund projects. I'm very happy to be here. At the end of this meeting, I expect to have gone with some knowledge on how we can improve on the implementation of our projects. Thank you very much. What I would say is that about this uh, annual meeting, actually it has been very fruitful. First, that all the grantees of CFK we have met together, and of course we shared a lot because there are a lot of presentations, and all the, the, the I mean the organisations which are working with CFK have uh, spoke about the interventions they are doing in their their countries, and of course. Uh, we have learned a lot. There are some of the issues that CFK have introduced to us as uh, their partners. Actually, it has been very, very fruitful. And I keep on encouraging, if there is a possibility, that these uh, meetings should be uh, done at least once a year in order to know where are the gaps, where are the successes, and where are the challenges, and to see the way forward on how we can deal with the issues of the children. 현장 분위기들 굉장히 열정적이었는데요. 그리고 특히 여기 계신 로컬 파트너분들도 서로 처음 만나신 거였어요. 그래서 서로 알아가는 시간, 또 서로에 대해서 배워가는 시간을 함께 겪으면서 정말 열정적이고 의미 있는, 좀 후끈 달아오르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아르샤에서, 탄자니아 아르샤에서 또 저희 로컬 파트너들을 초청해서 말라위, 탄자니아, 남수단, 로완다 사개 국가들 우리 파트너들과 함께 또 앞으로의 방향성, 전략, 그리또 사업에 관련된 내용들을 운영에 관련된 내용, 전반적인 내용들을 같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같이 또 은원하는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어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또 준비하는 또 팀의 또 일원으로서 그리고 또 후원자들에게 또 정말 우리가 의미 있는 일을 할수 있어 가지고 참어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현재에서 우리 후원자님들이 주신 후원금과 또 재단에서 직원들이 노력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파트너를 통해서 직접 듣고 현장을 보고 같이 이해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